고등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마땅히 버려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우리의 나쁜 행실이 될 수도 있겠고요. 게으름이 될 수도 있겠죠. 또 뭐가 있을까요? 우리가 버려야 할 것, 나태함이라든지 교만함, 죄 등 아주 다양할 것입니다. 그런데 목사님은 이 시간 우리가 버려야 할 것에 대해 한 가지를 말하려고 해요. 그것은 우리가 옛사람을 벗어버려야 한다는 겁니다. 동시에 우리는 옛사람을 벗어버림과 동시에 새 사람을 입어야 합니다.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요, 새 사람답게 살아가는 방법입니다. 오늘 본문은 새 사람을 입은 자의 모습이란 이런 것이다 라고 구체적인 내용을 보여주는데요. 이 말씀을 통해 고등부 친구들이 우리 스스로의 모습을 각자의 자리에서 돌이켜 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답게 주님의 뜻을 구체적으로 실천해 나가는 고등부 친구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말씀에 주목해 주세요. 네, 오늘 말씀은 4장 25절부터 5장 2절까지 말씀인데 이 시간에는 목사님이 5장 1절과 2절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5장 1절 2절입니다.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는요, 제일 첫 번째로 옛사람의 옷을 벗어버려야 합니다. 목사님이 20살 때 고신대를 딱 들어갔는데 20분만 버스를 타고 내려가면 남포동이 있는 거예요. 남포동 거리에는 젊음의 거리에 보세 옷걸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그때 옷을 사기를 참 좋아했는데 한 얼마 지나고 나서 그때 샀던 옷을 보니까 더 이상 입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뭘까요? 옷이 낡아져서도 아니고요. 그 옷을 더 마음에 들지 않아서가 아니라 그때 당시에 제가 튀는 옷을 너무 좋아했는데 오렌지 색깔 가디건이 있었거든요. 너무 촌스러워서 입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옷을 보자마자 몇 달 뒤에 다 버려버렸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옛사람의 옷을 벗어버려야 한다는 것, 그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옛날부터 입지 않았던 옷을 갖다 버려야 된다, 이런 게 아니겠죠. 우리가 벗어버려야 하는 옛사람의 옷이란 이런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기 전인 세상적인 모습들을 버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새 사람을 입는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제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내 안에 주님이 나의 주인이 되심을 고백하는 자가 되는 것이고요. 동시에 하나님이 여러분의 앞날을 인도해 주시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다시 요약해서 말하면 옛사람은 예수님을 만나지 못한 세상적인 사람, 새 사람은 주님을 의지하는 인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고등부 친구들, 주님의 자녀들은요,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이미 승리한 자녀들이에요. 전쟁에서 이긴 자녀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승리했다고 해서 긴장을 늦춰서는 안 돼요. 우리 안에 아직도 죄의 잔재, 곧 옛사람의 잘못된 습관들이 곳곳에 남아있기에 우리는 주님이 기뻐하시는 성령의 새 사람으로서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 매일 영적 전투를 감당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날마다 주님의 십자가 보혈을 의지해서 새 사람답게 승리하는 인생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그리스도인의 삶 속에서 옛사람의 옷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는 삶은 어떤 삶을 의미하는 걸까요? 우리는 거듭난 자녀로서 10대 크리스천 청소년으로서 무엇을 실천하며 살아야 할까요? 목사님은 오늘 이 시간 막연한 여러 가지 이야기 다 버리고 실제적인 실천사항 두 가지를 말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는 우리의 삶의 언어가 달라져야 한다는 겁니다. 에베소서 4장 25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본문 말씀을 보니까 먼저 무엇을 버리라고 되어 있나요? 거짓을 버려야 한다고 되어 있어요. 그렇습니다. 말을 더듬지 않고 유창하게 아주 매끄럽게 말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참된 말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마귀 사탄은요, 본래 거짓을 말하는 자입니다. 거짓말하는 것을 좋아하는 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에는 수많은 거짓말들이 존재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공중권세를 잡은 자가 사탄이기 때문에 더욱 그렇습니다. 10대 청소년들의 문화를 보면 욕으로 시작해서 욕으로 끝나는 대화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성별과 상관없어요. 남학생도 그렇고 여학생도 그렇더라고요. 그리고 거짓말을 너무 쉽게 합니다. 그런데 그게 문화라고 생각하면서 그 거짓말과 험담에 익숙해진다면 그리스도인들은 큰일 납니다. 우리는 그것을 부끄러워할 줄 알아야 해요. 여러분, 성경은 구약과 신약으로 나뉘어져 있죠. 구약에서부터 신약에 이르기까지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불순종하는 자, 거짓말하는 자를 가장 미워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런 자들을 향해서 하나님은 합당한 징벌을 내리셨어요. 대표적으로 여호수아 7장에 등장하는 아간의 범죄가 그렇습니다. 아간이란 인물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 줄게요. 그는 여리고성이 무너질 때 어떠한 것도 취하지 말고 하나님이 주시는 첫 승리인 만큼 아무것도 재물에 손대지 말라, 불태워라 라고 하나님이 명령하셨는데 그 명령을 어겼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의 아름다운 외투와 은과 금덩이를 발견한 순간 몰래 장막 밑에 숨겼어요.
그리고 자신은 마치 그것을 가져가지 않은 척 끝까지 숨겼죠. 숨긴 것은 거짓 행위였습니다. 그러다가 하나님으로부터 징벌을 받게 되었습니다. 신약에서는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사건이 대표적입니다. 그 부부는 사실 헌금을 하다가 죽었습니다. 하나님께 마음을 다해 헌금했어야 했는데 그들은 자신의 이름을 드러내기 위한 목적으로 헌금했어요. 그리고 땅의 소유를 팔아 일부를 감추었음에도 그것이 땅의 소유를 판 전부인 것처럼 내가 이만큼 헌금했다라는 걸 드러내고 싶어서 거짓을 말하면서 헌금을 했죠. 하나님께서는 당시 초대교회가 영적으로 부흥하던 그 은혜의 시기에 내적인 진실 없이 부흥하면 그 공동체 전체가 한 명이 아니라 전체가 오염될 것을 아시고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이 거짓의 죄를 엄하게 벌하셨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 거짓된 언행이라든지 거짓된 행위를 버려야 합니다. 우리 학생들은 더욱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고등부 친구들, 진실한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에베소서 4장 27절의 말씀처럼 우리가 참된 그리스도인이라면 마귀에게 틈을 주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여러분이 만약 거짓말하거나 욕을 하거나 언행을 조심하지 않는다면 그 행위는 곧 사탄에게 여러분을 계속 넘어지게 만들 빌미를 제공하는 것과 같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여러분의 모습들을 고쳐나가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 왜 학생들은요, 거짓말하는 것을 좋아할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사람들은요, 욕심 때문에 거짓말을 합니다. 그리고 남에게 무시당하지 않으려고 거짓말을 해요. 자기가 남보다 더 우월해지기 위해서 자신을 과장하다가 보니까 거짓말을 말하게 되는 거죠. 또 마지막으로 학생들은 왜 거짓말을 할까요? 자기를 보호하고자 부모를 속이기도 하고 친구를 속이기도 하고 이웃을 속이기도 하는 것이죠. 이처럼 그리스도인들의 삶 속에서는 곳곳에 거짓이 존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는 어떤 분이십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시고요. 예수님에게는 거짓이 존재하지 않아요. 그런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에 찾아와 주셨다는 것은 진리이신 그분이 내 마음속에 거하고 계시다는 것을 의미하는 건데요. 그러므로 주님의 은혜 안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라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주님과의 교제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우리의 말과 언행은 달라져야 하는 것입니다. 일방적인 결단에 의해서 우리의 언행이 달라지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의 교제를 기뻐하고 주님의 말씀 듣기를 사모하고 교회 나오기를 사모하고 하나님 말씀 듣는 것을 기뻐하는 자녀라면 자동적으로 우리의 거짓된 말과 언행은 사라지게 된다는 거예요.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이 거짓을 싫어하신다면, 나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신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가 알고 있다면, 그런 예수님이 나의 언행 속에서 욕과 험담의 말을 싫어하신다면 나도 당연히 그 거짓을 싫어하게 된다는 것이죠. 저는 우리 고등부 친구들이 주님과의 관계가 회복됨과 동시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언어를 사용하고 진실한 삶, 하나님이 진정으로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게 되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이어서 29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4장 29절입니다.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여러분, 우리의 언어가 달라져야 된다는 것은요, 진실을 말해야 한다는 말도 되겠지만 동시에 선한 말을 해야 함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더러운 말을 버려야 합니다. 더러운 말은 무엇이겠습니까? 세상의 언어를 말해요. 남을 비방하는 말, 폭력적인 말, 성적인 잘못된 언어들, 세상의 가치만 추구하는 말들이 여기에 포함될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에 몸담고 살면서 이런 잘못된 언어에 얼마나 많은 영향을 받고 있는지 몰라요. 특히 중고등부 친구들에게는 가장 위험한 부분입니다. 매스컴과 유튜브를 통해서 선한 영향을 받기보다는 자극적인 언어, 자극적인 컨텐츠, 세속적 가치관으로 물들어지는 경우를 정말 많이 보게 돼요. 교회에서도 말 때문에, 우리의 언어 때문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마음이 다치기도 하고 교회를 떠나는지 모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어야 하는 거룩한 자리에서 세상이 추구하는 것을 말하다 보니 상처를 입고 교회를 떠나고 교회 나오기를 멀리하는 가슴 아픈 친구들의 사연이 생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세상 친구들과 똑같이 욕하고 똑같이 누구를 괴롭히고 똑같이 마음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지 않기를 바래요. 여러분, 그렇다면요, 여러분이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말한다는 거는요, 부끄러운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행위입니다. 교회를 다니지 않는 친구들이 여러분이 교회를 다니는 사람임을 알았을 때에 너 같은 사람이 교회를 다녀? 라는 말을 들어야 되겠습니까? 아니겠죠. 너가 다니는 교회 나도 다니고 싶다 라는 말이 나와야 그것이야말로 여러분이 참된 그리스도인이요 하나님의 영광을 드높이는 자녀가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고등부 친구들, 우리가 이제 코로나가 종식되는 대로 모든 모임이 이제 점차적으로 활성화되기 시작할 거예요. 믿는 친구들과의 교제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 말씀을 나누는 거룩한 교제가 회복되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지금까지는 고등부에서 대화조차 하지 않았던 우리들의 관계가 대화가 회복되고 다정하게 인사하며 서로를 위해 기도해주고 축복의 말을 전하는 사랑의 고등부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마땅히 실천해야 할 마지막 과제는 무엇일까요? 둘째는 하나님을 본받는 인생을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말로만 이 세상의 유혹을 뿌리치는 삶을 살겠노라고 외치는 것에 그쳐서는 안 됩니다. 실제 삶의 현장에서 주님의 자녀답게 세상을 이기는 삶을 살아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다음과 같이 여러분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면 좋겠어요. 실제 학업을 감당하는 세상 속에서 내가 순간순간 거룩한 선택과 거룩한 결정을 내리고 있는가? 이런 질문. 또 우리의 말과 행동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바라는 삶을 살고 있는가? 라는 질문. 또 세상의 무서운 핍박에도 끝까지 인내하며 내가 하나님의 길을 걸어가기 위하여 노력하고 있는가? 이런 질문들을 하면서 주님께 내게 그렇게 살 수 있는 힘을 달라고 기도하며 나아가는 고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영적인 삶을 살기 위해 우리 고등부 친구들이 무엇을 해야 하는가를 분명히 말해 주었어요. 에베소서 5장 1절입니다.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라. 본문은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1절 말씀을 보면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라는 문구가 나와 있는데 이 문구를 정확하게 말하면요, 사랑을 받는 자녀로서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이 의미를 살려서 다시 1절 읽어볼게요. 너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녀로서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라 라는 뜻이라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이 말은 저와 여러분, 우리 고등부 친구들이 하나님의 큰 사랑을 이미 받은 자녀이기 때문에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없다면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요, 하나님을 본받을 수가 없어요. 왜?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가 없기 때문에. 그런데 우리는 죄인이지만, 우리의 신분은 죄로 가득한 자이지만, 나를 위해 십자가에 피를 흘리신 예수님을 믿는 순간 우리는 그 믿음 안에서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될 수 있는 특권을 누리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고등부 친구들, 주님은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기를 원하시고요. 선한 말, 진실한 말을 사용함으로써 새 사람을 입은 자녀답게 믿음을 실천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바라고 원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본받는 삶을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날마다 주님을 바라보고 그분의 음성을 듣는 삶을 살아갑시다. 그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을 거예요. 그런데 바로 여러분이 현 시국에서 인터넷으로 예배를 드리는 이 편안한 자리에서도 그리고 혼자의 시간 속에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께 기도하고 말씀에 집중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의 삶의 첫 걸음을 내딛는 것이 될 것입니다. 말씀 생활, 기도 생활을 통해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뿐만 아니라 우리의 언어가 달라지고 하나님을 본받는 삶을 살아가게 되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목사님이 본래 오늘의 본문은 지난주 새벽 기도 때 설교를 했었어요. 그런데 어른 성도들에게 이 말씀을 전하면서 고등부 친구들이 생각났어요. 아, 고등부 친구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이 시대의 10대 청소년들에게 정말 하나님을 본받는 자의 삶으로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이것을 전해줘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목사님은 이 시간 두 가지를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님을 본받는 자의 인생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우리의 언행이 달라져야 된다는 것이고, 실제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을 본받는 자의 삶을 살아가야 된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말씀 듣는 것 쉽지 않습니다. 적용하는 것 어렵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야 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지금은 여러분의 믿음을 입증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예요. 여러분이 조금만 나태해지면 쉴 수 있고요. 조금만 나태해지면 이 말씀 듣는 것 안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우리의 경건의 생활을 더욱더 주님께 올려드리고 우리의 믿음을 올려드린다면 하나님은 여러분을 인정하실 뿐만 아니라 여러분을 더 은혜의 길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는 삶을 살아가는 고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세상적인 사람들과 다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녀로서, 새 사람을 입은 자로서 우리가 이 세상을 변화시켜야 되는 자녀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언행이 정말로 욕을 좋아하는 세상의 언어와 똑같은 언행들을 사용했다면 용서하여 주시고, 더욱더 하나님께 거룩한 언어, 거룩한 결정, 거룩한 선택을 해나가는 고등부 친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비록 코로나 사태로 인하여 계속해서 고등부가 모이지 못하는 날이 길어지고 있지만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더욱더 경건 생활에 집중하게 해주시고 하나님을 바르게 믿을 수 있는 우리 이 시대의 청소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